안녕하세요. 자의식 과잉 영화 리뷰 유튜버 또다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신의 한 수 귀수편인데요. 결론적으로 말해 저에게는 별로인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결말은 물론이거니와 스포일러를 모두 포함한 리뷰입니다. 시청하실 때 꼭 주의하세요. 그리고 저는 자의식 과잉인 영화 리뷰 유튜버로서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그대로 최대한 주관적으로 제 멋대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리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축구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듯이 한때는 바둑의 시대였던 적이 있습니다. 골목마다 하나씩은 기원을 찾아볼 수 있었고 쌀집이나 부동산에선 할아버지 아저씨들이 모여서 내기 바둑을 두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죠. 스포츠신문 일면을 바둑 기사가 장식하는 일도 잦았고 국가 간 경기라도 열리면 모두가 마음을 모아 우리나라 바둑 기사들을 응원했죠. 바둑이 얼마나 인기가 많고 화제의 중심이었는가 하면 천재 바둑기사로 불린 이창호 구단이 군대에 갈 시기가 다가오자 국회의원 백다섯 명이 연대 서명을 해서 병역 혜택을 받도록 한 사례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영화 신의 한 수 귀수편은 바로 그 바둑의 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영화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 영화를 알기 위해선 바둑에 대해 좀 알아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영화는 전작인 신의 한 수 사활편과 마찬가지로 바둑에 대해 하나도 몰라도 내용을 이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바둑과는 사실 관련이 없는 영화입니다. 영화의 주인공도 바둑을 두는 사람이고 이야기 진행도 바둑 경기가 연달아 이어지며 구성이 되는데 영화의 재미는 바둑과 관련해서는 일절 나오지 않고 오히려 액션 장면이 빛이 납니다. 확실히 몇몇 액션씬은 눈이 확 뜰 정도로 좋았습니다. 먼저 화장실에서 플래시를 들고 암흑 속에서 싸우는 씬은 정말 신선했어요. 어둡기 때문에 액션의 합을 일일이 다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그 분위기만으로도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어린 권상우가 쫓아오는 잡초를 피해서 좁은 벽 틈으로 도망가는 씬도 정말 좋았고요. 있는 힘을 다해 도망가는 꼬마와 그 꼬마 머리 위로 빈 병을 던지는 잡초의 집념이 잘 나타나서 흥미로웠습니다. 어른이 된 권상우가 잡초를 찾아갔을 때 여관 앞에서 숨어 기다리던 잡초의 수하를 발견하고는 뺨을 벽에다 대고 갈아버리는 장면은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장면인데다가 어떻게 촬영했을까 싶을 정도로 리얼하게 표현되어서 놀랐고요. 이 모든 액션씬이 빛을 발할 수 있었던 공은 권상우에게 있습니다. 권상우가 이 정도로 몸을 잘 쓰는 배우인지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알게 되었어요.
어린 귀수가 복수심을 불태우며 몸을 단련했을 것 같은 딱 그런 마음으로 배우 권상우 또한 혼신의 연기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 몸을 단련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정을 잡는 연기를 그가 잘한다고는 말하기 힘들지만 몸을 쓰는 연기는 아주 꽤 잘했어요. 권상우 감정 연기의 빈 구멍을 메워주는 게 바로 잡초 역할을 맡은 허성태와 똥선생 역할을 맡은 김희원입니다. 두 배우 모두 거의 극강의 연기력을 가지고 있는 배우들이라 특별히 이 영화에서 뛰어나게 연기를 잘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나마 이 두 배우가 있었기에 저는 이 허점투성이 영화를 끝까지 볼 수 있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이 영화의 가장 큰 문제점은 대체 왜 바둑을 끌어들였는가에 대한 당위성을 단 한 톨도 찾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야기의 소재는 이야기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아무리 액션 영화라지만 이 영화가 바둑이라는 소재를 썼으면 그 이유가 분명해야 하고 영화에서 잘 활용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는 왜 굳이 바둑이었는가에 대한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 바둑은 감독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잘 드러내줄 수 있는 특별한 소재입니다. 바둑은 인생의 축소판이라 불리기 때문인데요. 윤태호 작가가 웹툰 미생에서 회사원들의 이야기를 그리며 바둑이라는 소재를 쓴 건 바둑의 각수가 살벌하고 답답한 회사 생활을 은유적으로 표현하여 그 메시지를 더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의 한 수 귀수편의 감독 또한 자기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든 바둑판 위에서 벌어지는 수싸움을 빗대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아주 좋은 소재를 놓쳐버렸고 기껏 프로기사 불러놓고 알까기 경기 시키는 것 마냥 소재를 그냥 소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액션씬에 비해 정작 이야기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바둑씬에서는 긴장감이 뚝 떨어져 버립니다. 권상우가 무협지의 주인공이 마치 도장 깨기 하듯 전국의 바둑 고수들을 찾아가 대국을 두는데 그 장면들이 하나도 아슬아슬하지가 않아요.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는 스타일의 잡초, 눈앞과 정신을 흐리게 만드는 무당, 그리고 영화의 끝판왕이었던 백 명의 프로 바둑 기사를 먼저 상대하게 하여 체력과 정신력을 떨어뜨린 황덕용 구단까지도 모두 긴장감 하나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권상우가 너무 강했던 탓이고 바둑판 위의 전쟁을 제대로 담지 못했던 탓입니다. 내용 연결이 안 되고 말도 안 되는 설정 너무 많고 불필요한 역할이 난무하며 영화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저 그런 영화가 되어버렸습니다. 나의 하루가 별 의미 없는 일들로 주로 채워지듯이 나의 영화 리스트 또한 별 의미 없는 영화들로 주로 채워집니다. 신의 한 수 귀수편은 딱 그런 영화. 아주 좋지도 미치게 나쁘지도 않은데 개성도 별로 없어서 반년쯤 후엔 이런 영화가 있었나 싶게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로 그냥 보통으로 별로인 영화입니다. 참 이 영화는 신의 한 수 사활편의 속편 혹은 스핀오프 같은 영화이지만 이 영화를 이해하기 위하여 앞의 영화를 굳이 찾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신의 한 수 귀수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자의식 과잉한 리뷰로 돌아올게요.